잘못된 생활습관 누적이 치매를 부른다. 치매는 단순히 기억이 흐려지는 현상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치매는 뇌 기능의 손상으로 인해 나타나는 질병으로 기억력뿐만 아니라 지남력, 언어 능력, 판단력 등 우리의 인지기능 전체가 점차 저하됩니다. 이로 인해 일상생활과 사회생활에도 큰 어려움을 겪게 되며 사소한 생활활동부터 독립적인 사회생활까지 모든 영역에서 영향을 받게 됩니다. 치매 현황. 2012년 보건복지부 조사에 따르면 65세 이상 노인의 치매 유병률은 9.18%였습니다. 이는 약 54만 명의 환자를 의미합니다. 더 놀라운 것은 급속한 고령화로 인해 2025년에는 치매 환자가 100만 명을 넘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스트레스와 잘못된 생활습관, 고혈압과 당뇨 같은 만성질환 등 여러 요인으로 인해 30대에서 50대 젊은 층에서도 치매 환자가 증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즉, 치매는 더 이상 노인만의 질환이 아니라 현대인의 삶과 밀접하게 연관된 질환임을 의미합니다. 치매 원인. 치매는 어느 날 갑자기 발생하지 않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생활습관과 건강 상태가 누적되어 뇌의 기능이 점차 약화되면서 나타납니다. 특히 서구식 식습관, 흡연, 과음, 운동 부족과 같은 잘못된 생활습관은 치매 위험을 높이는 주된 요인입니다. 또한 당뇨병, 고지혈증, 동맥경화, 고혈압, 심장질환, 우울증과 같은 질환이 치매 발생의 위험인자로 작용합니다.